안녕하세요 여러분, 헬로수현입니다. 저는 지금 다낭에 와 있는데요. 이번에 3박 5일로 여행을 왔습니다. 일정은 꽉 채운 3일이라고 보면 되는데요. 오늘이 그 첫째 날입니다. 여기까지 오기의 과정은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뭐야, 왜 이렇게 무거워? <laughs>
딱이야.
뭐밖에 없대? 밥? 남.
핏줄.
에? 바뀌긴 했는데 그건 물어본 게 아니야.
뭐가 바뀌었는데? 렌즈를 바꿨나?
안 맛있다요. 안 맛있대.
자른 거야?
좀 진하게 잘랐는데? 맛있다. 다 맛있는데? 진짜도 너무 맛있어.
안녕하세요. 저희는 다낭으로 떠납니다. 다낭에서 만나요. 안녕. 비행기 타고 가요.
When the moon rises, tears fill my eyes. Now we can fly as high as mountain above sky. We'll go blind by the turning light as a shooting star shines all night. When we touch the glasses and they would fall to pieces like stars.
We can never ever stop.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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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We can never ever stop. We can never ever stop. When the moon rise, we take off all disguise. There be no more lies. Now we can love till the sunrise.
여러분, 도착했어요. 짐 찾아서 그랩 잡아서 숙소로 가겠습니다. 지금 공항인데 사람도 없어서 바로바로 왔습니다. 다낭 공항 되게 잘 돼 있는 것 같아요. 되게 깔끔하고 예쁩니다. 근데 지금 한국 시간으로 새벽 3시가 넘었는데 좀 연착이 돼가지고 잠을 너무 잘 자가지고 <laughs> 기분이 좋아요. 그리고 비행기에서 보는 별이 진짜 미쳤었어요. 진짜 몽골 가서 볼 필요 없다. 새벽에 다낭 오는 비행기를 타면 다 볼 수 있다. 일정이 3박 5일인데 숙소가 무려 4개거든요. 그래서 첫 번째 숙소부터 가서 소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박! 딱 습한 공기가 느껴지면서 참으로 좋지요? <laughs> 되게 푸릇푸릇하게 진짜 제주도 같아. 여기 ride and pickup zone으로 가보겠습니다. 동선이 되게 잘 돼 있어요.
I just call now.
Yes, can right, you can. How much? You book how much?
잡혔어요. 2분만 기다리면 됩니다. 숙소까지도 한 10분밖에 안 걸렸어가지고.
My car made in Korea.
아, 현대,
My car.
아, 현대.
현대. <laughs>
My phone Samsung Galaxy.
아, really?
우와.
<laughs>
Yeah.
<laughs>
<laughs>
아, oh.
About 10 years ago, I traveled to Korea.
아,
Yeah.
오.
I visit Seoul and Jeju.
아, for trip?
와.
Yeah. 10 years ago, Seoul and Jeju.
Oh.
Oh, Jeju, very, very beautiful.
대박.
I hope it was a great, yeah.
Yeah.
Thank you very much.
Okay, thank you and bye.
첫 번째 숙소 도착. 이 메뉴에 막 한국식 돼지 불고기, 신맛이 나는 김치국수가 있어요. 메뉴 4개 있는데 그중 2개가 한국식 메뉴.
여러분, 첫 번째 숙소 도착했는데 룸 업그레이드 받았습니다. 그리고 생각보다 엄청 되게 좋아요. 짠! 이런 약간 우드 톤 느낌이고요. 그러면 여기 거울 있고 슬리퍼 있고 캐리어 놓는 데 있고 의자 있고 밖에 view는 city view고요. 그다음에 여기 침대 엄청 넓어요. 여기 화장실. 화장실도 되게 넓다. 샤워 부스 있고요. 여기를 나름 저렴한 숙소로 잡은 건데 너무 좋은데요? 우리 나머지를 너무 비싸게 한 것 같아. 다 4만 원짜리에서만 했어도 됐을 것 같아. 하여튼 4개 비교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얼른 씻고 얼른 잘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헬로수현입니다. 그리고 지금은 첫 번째 숙소에서 잠을 잤고 나갈 준비를 마친 상태인데요. 나가기 전에 이 숙소에 대해서 좀 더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우기라서 날씨를 굉장히 걱정했었는데, 왜냐면 계속 천둥 번개가 계속될 거라고 했었거든요. 근데 지금 햇살 보시면 아시겠지만 날씨가 굉장히 좋습니다. 오늘 잘 돌아다닐 수 있을 것 같고요. 우선 첫 번째 우리가 잠만 자기 위해 예약했던 숙소는 G8 럭셔리 호텔인데요. 저희가 1박에 약 4만원 정도로 예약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룸 업그레이드 받아서 더 좋은 방을 받긴 했어요. 여기 절대 0.5박 숙소 아니고 그냥 1박 해도 충분할 좋은 숙소입니다. 이 업그레이드를 받아서 좋은 건지 모르겠지만 일단 방이 엄청 엄청 넓어요. 하나씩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입구이고요. 열어보면 가운. 너는 옷 안 챙긴 거 싫어해? 내 리뷰 안 했으면 너 이거 버리고 갔다.
오메 오메.
그 다음에 여기 약간 미니바 같은 게 있고요. 이거는 다 유료인데 가격이 쓸만하더라고요. 먹을만한 가격이고, 베트남 온 느낌 나게 새우과자, 컵라면, G7 커피. 물은 2개 있었습니다. 쪼꼬미 2개. 그리고 여기 냉장고, 이렇게 펩시, 맥주. 이 안에도 물 있네. 이 안에 물은 유료인 건가? 아, 그런가 보다. 그다음에 여기 캐리어 넣을 수 있는 공간, 여기 큼지막한 거울도 있습니다. 이 앞에 의자를 옮겨서 화장을 했고요. 그 다음 여기 의자, 그리고 TV도 꽤 큰 게 있습니다. 그리고 침대도 아주 넓은 침대 있고요. 그 다음에 화장실, 이미 1박을 마친 상태라 처음처럼 깨끗하진 않지만 여기 세면대 공간, 드라이기는 좀 시원찮은 편입니다. 이렇게 누르면 되네요. 여기 이렇게 일회용품, 면봉, 빗, 샤워캡, 칫솔 이런 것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샤워 부스도 굉장히 넓고, 씻어본 결과 여기 샴푸, body wash, 트리트먼트는 별로 좋지 않습니다. 챙겨오시는 걸 더 추천드려요. 그리고 여기 밖에를 보면 view가 이렇게. 어때요? 날씨 되게 좋죠? 대박. 저게 강인가? 쪽에 한강도 보이고요. 우선 방 컨디션으로는 완전 만점! 딱히 뭐 불편하거나 뭐 더럽다거나 이런 건 없었어요. 그러면 이제 여기도 조식 포함이거든요. 그래서 조식 어떻게 나오는지 구경 가고 헬스장, 수영장까지 보여드릴게요. 안녕! 지금 한번 돌아다녀 볼 텐데요. 식당이 5층에 있고요. 6층이 우리가 체크인한 데인가? 6층이 바였네, 그 곳이.
아, 옆에 그거?
스파 하는 데가 19층에 있고요. 수영장도 19층. 헬스장이 20층에 있습니다. 조식당 분위기 엄청 좋은데?
커피 한 잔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수박 있는데 수박 안 먹어?
쌀 그거네. 소스 이거 뿌려 먹으면 되는 거네. 떡볶이에 소스. 헉, 진짜 떡볶이다. 헉, 이 소시지. 기대 이상인데요? 그다음에 이쪽에 쌀국수 있고요. 저희 커피존도 있습니다. 안녕.
생각보다 view도 좋고 식당도 깔끔하고 분위기도 괜찮은데요? 그냥 간단하게 먹고 나가볼게요. 제 반미 먹으러 가야 돼가지고. 간단하게 수박이랑 편후르츠, 뜨거운 커피만 마시고 마저 구경해볼게요.
우리 오늘 묵을 숙소 저거.
저 뭐야? 곧 갈 숙소가 저기 보입니다. 사람이 없어서 너무 좋다. 우리 도착해서부터 사람이 계속 없었어. 비수기라 그러나? 그러면 다 업그레이드 받을 수도 있어.
날씨가 너무 좋다.
그지? 그럼 생일이라 그래.
너무 좋아. 다 먹게? 반미 안 먹어?
물이잖아, 수박은.
수현이 지금 공간이 별로 없잖아. 차를 안 빼고.
이게 진짜 대박이에요. 완전 돌판에 제대로 구워서 나와. 떡이랑 단호박이랑 이런 것까지.
진짜 김치국수, 국수.
진짜 맛있게 생겼어. 지금은 수영장으로 가보겠습니다. 아니, 여기 숙소가 생각보다 너무 좋아서 계속 놀라. 슬쩍. 웰컴. 와, 밖에 있나 보다. 나가보자. 와, 햇살. 와, <gasps> 대박, 너무 좋은데? 와, 저기 썬베드. 오, 좋은데? 1.5m까지 깊어지네. 호텔 자체에 사람이 별로 없는 것 같아서 놀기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바로 옆에 엄청 큰 축구장 같은 게 있어요. 대박, 다낭 시내다. 저 용다리다. 저 용다리도 보여요. 시원하네. 물 시원하고요. 와, 햇빛이 진짜 뜨거운데요, 생각보다? 아, 뜨겁다. 그래도 날이 좋아서 다행이야. 이렇게 나오면 여기 수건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피트니스 and 요가 센터로 가볼게요. 들어가 봅시다. 오, 아무도 없어서 에어컨을 지금 안 틀어놨네. 이렇게 있습니다. 갑자기 운동하는 김건우 씨. 근데 여기 view가 미쳤어. 저기 바다예요, 맞지? 대박. 아, 여기서 바로 수영장이 보여요. 짠. 안녕. 숙소에서 나가볼게요. <laughs> 환전부터 하러 가겠습니다. 자, 저희 짐을 맡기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 핑크꽃!
또 뭔지 알지?
여러분, 짐 맡기고 나왔고요. 오토바이 소리 때문에 제 소리가 안 들릴 수도 있어요.
마이크
저희 지금 반미코티엔이라고 거기에 아침을 먹으러 가는데요. 13분 정도 걸린다고 나와서 한번 걸어가 보겠습니다. 그늘에 걸으니까 막 별로 안 더워요. 어디 새 소리가 나요. 무서워요. 근데 전체적으로 지금 다낭에 사람이 막 그렇게 많지 않은 것 같아요. 대박. Hello. 다낭에 한국인이 진짜 많이 오긴 하나 봐요. 모든 곳에 그 안내가 있는데 한국어가 빠지질 않아. 모든 게 한국어로 써있어. 공항에서부터 그랬어. 특히 한국인들이 많이 오는 이유가 뭘까?
싸고.
중국, 일본인보다.
그렇지? 중국인이 더 많지 않을까?
아, 뭐 숫자로 따지면 그렇겠지만 여기는 웬만하면 한국인이냐고 물어보잖아. 그만큼 많이 온다는 뜻이 아닐까? <laughs> 날씨가 너무 좋아서 말도 안 돼. 지금 행복해. 센터 먹은 태양초 알창고추장. 저는 벌써 머리가 풀려가지고요. 산적스트가 되었습니다. 도대체 이렇게 안 풀리게 묶는 법은 뭐예요? 안 풀리겠어요. 이따 다시 묶어볼게요.
그래요.
근데 그늘은 진짜 진짜 엄청 시원해요.
이건
와, 여기 카페 사람 진짜 많다.
한국
저희는 가장 유명한 환전소 말고 소하나 거기는 줄이 너무 많다고 해가지고 다른 곳으로 가보겠습니다. 여기로 가보겠습니다. 저희는 달러 3장을 가져왔고 100달러에 이 정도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동지갑 가져왔고요. 빳빳한 거 3장으로 가져와야 가장 잘 받을 수 있습니다. 바로 여기서 이렇게 세셔야 합니다. 혹시 모르기 때문에 동지갑에 여기서 나눠서 가보도록 할게요. 찾아보고 왔던 시세랑 거의 똑같이 받았어요. 여기서 3분 가보겠습니다.
한시장이네.
그러네. 다 붙어있네. 진짜 카페랑 밥 먹는 데랑. 숙소 이동할 때 아니면은 오늘은 뭐 딱히 택시 탈 일 없겠다.
이래서 건너편은 다 한국 사람이야.
갑자기 여기 술 사는 데 구경하러 갔습니다. 원래 날라키 아마 구매해서 가실 것 같습니다. 여기 시세는 요 정도. 근데 여기 한시장 오니까 주변 다 한국 사람이고 한국어 진짜 많아요. 백가방 짱 웃겨. 이걸 보고 안쪽으로 들어가 볼게요. 여기가 맞아 싶은 곳으로 들어가야 된다 했습니다.
마사지 30.
10시 24분이기 때문에 저희 하나 사서 나눠 먹도록 하겠습니다. 반미코티엔 구비구비스트잖아. 아, 잘 익었네. 저희는 치즈 소고기 반미 하나랑 망고 스무디 이렇게 주문해서 한 5,000원 정도 나왔습니다. 여기 시원하다, 그지? 가게는 시원한 편이고 대부분 한국인인 것 같아요. 근데 그 자리는 되게 넓다, 그지? 치즈랑 고수랑 토마토?
파프리카.
파프리카? 이렇게 들어가고 있어요.
와, 치즈 대박인데? 맛있어? 저 고수 도전해보기로 해가지고. 피자 맛. 진짜 맛있다. 진짜 바삭하고 적당히 매콤하고 피자 맛 같기도 하고 그냥 맛있는데요? 나 이제 고수 좋아하네. 망고 스무디. 맛있다. 그러니까 맛있어? 진짜 맛있다. 이 소스 사가고 싶다. 진짜 맛있어요. 진짜 이거 맨날 먹어도 될 것 같아. 맛 바꿔가면서, 그지? 너무 맛있어. 아, 좀만 일찍 나왔으면 두 개 먹는 건데. 너무 맛있어. 이 칠리 핫소스? 이거 너무 맛있어서 사가려고요. 드디어 고수를 먹을 수 있게 되다니 행복하다.
고수가 됐구나.
치즈 자체가 맛있는데? 그 3,000원이라니. 빵도 맛있고 내용물도 맛있고 완벽.
한국에서 먹는 반미 브레드는 왜 이 바삭함이 아니야?
그치? 약간 가벼운 바삭함이어야 되는데.
좀 딱딱하고.
응, 맞아. 마지막. 맘 같아서는 이거 10개 먹고 싶다. 제가 기대했던 것보다 훨씬 훨씬 맛있어요. 일단 빵 자체가 엄청 겉이 진짜 파사삭한 맛있는 빵이고 안에 치즈가 생각보다 엄청 많이 들었는데 소고기 치즈잖아요. 그래서 약간 불고기 피자 먹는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망고 스무디는 뭐 망고 스무디 맛 맛있게 잘 먹었고요. 저희 이제 소화를 시키러 나가보겠습니다. 안녕. 무료 아하를 주고 그리고 아침에 오면 10% 할인입니다.
아, 리뷰 쓰네.
경기도 다낭시 스타필드. 날씨가 미쳤어. 네일샵 많다.
와, 너무 덥다, 진짜로.
가격은 요 정도. 아마 가장 정신이 없을 한 시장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한 11시 정도고요.
날씨 너무 좋아. 오늘 가야 되는 거 아니면 바다?
그니까 일단 여기 돌다가 작전을 변경해보자.
내일?
바로 2층으로 올라가 볼게요. 이런 거 귀엽다. 뜨개용품. 저는 일단 크록스 하나 사고 싶고요. 사람 굉장히 많습니다. 보면 반팔들 존으로 먼저 들어온 것 같습니다. 잠옷.
귀엽다.
그러니까 잠옷도 괜찮겠다.
요거 이런.
와, 저 니트 조끼 좀 귀엽다. 아가 수영복. 그래도 가게마다 다 선풍기가 있어서 그나마 시원해요. 지나갈 때마다 바람이 샥 나와가지고 굉장히 미로같이, 또 산적됐어. 저는 지금 크록스를 한번 쇼핑해 볼 건데요. 이 시세표 같은 거 참고하셔서 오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구멍 사이즈를 잘 봐야 된다 했어요. 구멍이 너무 크면은 안 들어가는 경우, 다 나오는 경우가 있어가지고 모양은 진짜 다양하네요. 진짜 크록스에 있는 거 다 있는 것 같아요. 오, 물놀이용으로 딱 좋겠다. 그지?
이런 거 있잖아.
건우 물놀이용 신발 없지 지금? 그 슬리퍼 그거 하나밖에 없잖아. 건우가 신어보고 있습니다. 예쁜데? 지금은 이렇게만 입어도 예쁜데? 아마 이게 기본이 아니라서 더 나갈 수도 있거든? 신발 있고요. 근데 신발은 약간 비추라 그랬어. 크록스는 거의 유사한데 신발은 통풍이 안 된다 그랬나? 근데 디자인은 예쁜 거 많다.
그러니까 나오지 않는 색깔을 만들 수도 있을 것 같아.
아니, 진짜보다 더 예쁜 게 많은 것 같아. 그지? 저는 된장 소스 가격을 물어본다고 합니다. 48만 동까지 내려갔습니다. 된장 소스.
45에서 순식간에 떨어지는. How much is it? 15만 동?
Cái này là 12만 동?
12만 동?
그리고 이렇게 남녀 세트로 사면 25만 동. 세트 22까지 내려갔고요. 기가 실시간으로 빨리는 것 같아. 20까지? 그럼 10,000원이잖아. 대박이다. How much is it? 16만 동.
35만 동.
35만 동?
25.
25? 느낌이 괜찮다.
응. 하나 할래?
아, 하나 할까?
하나 할래?
206번에서 니트 하나 샀습니다. 패딩도 있고요. 바람막이도 있습니다. 여기 1층은 대부분 식품을 판매하고 2층에 옷, 잡화 이런 걸 많이 판매하는 것 같습니다. 근데 사람이 생각보단 아직은 적어요. 뭔가 오후에 더 많을 것 같아. 점심 먹고 오는 사람. 이쪽은 아오자이 맞춤 판매하는 곳. 예쁜 거 진짜 많다. 호이안 갔으면 했을 텐데 안 가가지고 이번엔 안 하려고요. 다음에 혹시 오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쁜 게 너무 많은데? 1시간에서 2시간 사이면은 맞춤 제작도 된다고 하거든요. 근데 진짜 엄청 빠르지 않아? 맞춤 30분이면 된대요. 아, 이거 파는 데도 있네. 사진 찍을 때 이렇게. 저희가 또 자석은 무조건 사는 그게 있거든요. 되게 귀엽게 잘 표현해놨는데? 이것도 많이 사가시더라고. 줄자, 거북이 줄자.
에? 진짜? 오! 대박.
귀엽지?
대박. 맞아.
요런 느낌? 이게 좀 멋있긴 하다.
만 원. How much is it? 2만 동. 2만 동.
2만 동 살까? 사자.
2만 동이면 살만하지.
사자, 사자.
4만. 어? 4만.
<laughs> 1,000원.
원.
우리의 두 번째 소비, 자석을 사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많아.
와. 근데 예쁘다.
이게 5만 동이야.
이게 5만 동이래? 종류 진짜 많아. 근데 한 만 얼마 정도 하는 것 같아. 진짜 귀엽다.
이거 진짜 딱딱한데? 아, 좀 아프겠는데?
완전 귀여워. 그의 알 수 없는 치약. 지금 이걸 써보고 있습니다. 왜?
그래?
Rồi, ok.
오케이.
Mang luôn đi xin.
저 이거 30에 하기로 했어.
No. Malang, tôi có thể internet.
25에 10, 35? 30만 동?
No, shipper rồi.
이거 합쳐서.
Ok.
그치?
Sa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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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ipper.
33?
33?
Ok, size what size? 200.
신호.
Xin số.
네.
봉투가 찢어져 있거든, 여기? <laughs> 그럼.
재활용 봉투. 지금 한시장 쇼핑을 마치고 나왔고요. 저희는 크록스 2개, 그리고 니트 하나, 자석 하나 이렇게 간단히 사고 나왔습니다. 근데 여기 보시면 저기 소하나라고 유명한 환전샵이거든요. 근데 줄 엄청 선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냥 비슷하니까 저희가 했던 데서 하시면 바로 <laughs> 하실 수 있습니다. 저희는 지금 유튜버 뷰모리님이 하시는 뷰모리샵 가서 견과류 이런 거 약간 쇼핑해보도록 할게요. 여기 뷰모리샵.
안녕하세요.
Hello.
마카다미아 드셔보세요.
감사합니다. 진짜 맛있는데?
가격들은 따라보다 저랍니다. 그리고 세트로 구매하면 더 되기 때문에
Thank you.
하고 올리브
진짜 고소하다.
이거 더 같아.
이거 약초군 약초 같아서 직접 됩니다.
대박. 시식 다 되는 게 좋다.
원두커피 있어.
오, 짱 좋아. 사이즈 큰 거예요, 아주 큰 거. 캐슈넛은?
캐슈넛 한번 드셔보세요.
추천차.
네.
캐슈넛 꼭지 없고 얘는 없고 진짜 캐슈넛입니다.
맛있긴 한데 얘가 더 맛있다. 대박. 여기 전통주도 있어요.
짭살로 만들어요. 29도입니다. 도입니다. 해마세요.
꽃차 예쁘다, 이건. 헉, 요리법도 있다.
요리법 여기 있습니다.
오.
그리고 100ml 물에.
오. 감사합니다. 건우 먹고 싶은 거 하나 해.
석청꿀 하나 할까?
진짜. 일단 여기 글렌알라키 구경 가겠습니다. 대박. 호치민에서 왔던 곳 왔습니다. 가격은? 이번에 저거 맛있었는데.
34만 동.
이렇게 신기하게 생긴 것 같아. 어때?
냄새를 맡아요. 훨씬 세다. 57도.
얘가 향도 더 세고 도수도 더 세고. 일단 뷰모리샵 리뷰를 해보자면 뷰모리샵의 장점은 우선 한시장 바로 근처에 있어서 접근성이 너무 좋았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가게가 너무 깔끔하고 시원해서 구경하기 너무 좋았고 직원분들이 한국말을 다 너무 잘하세요. 한국말로 모든 제품을 설명해 주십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제품이 시식, 시음이 가능한 점도 좋았어요. 그리고 제품 퀄리티도 굉장히 신경 쓰신 느낌이 나더라고요. 여기엔 마카다미아, 캐슈넛, 수제 꽃차, 바다제비집, 망고잼, 캐슈넛 버터, 꿀, 전통주 등을 판매하셨는데 저희는 마카다미아와 석청 꿀을 사왔습니다. 마카다미아 500g짜리. 마카다미아의 경우 롯데마트, 랑팜 제품과 비교했을 때 가격이 거의 비슷했고요. 달랐던 점은 이거는 진공 포장이 되어 있다는 점이었습니다. 그래서 약간 더 믿음직스러운 느낌?
꿀은 석청, 목청, 약초꿀 뭐 이렇게 세 종류가 있었는데 다 시식해보고 석청이 제일 맛있어서 석청으로 구매해왔습니다. 유튜브에 보면 그 석청 꿀 직접 채집하시는 영상이 있는데 대박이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석청 사왔습니다. 이것도 선물용으로 딱 좋을 것 같아요. 다낭, 나트랑 가시는 분들 중에 저는 기념품이나 선물을 뭐 사야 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뷰모리샵 한번 방문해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근처에 있는 와인셀러 와가지고 글렌 알라키 15년산을 샀습니다. 여기서 사는 게 훨씬 저렴할 거예요, 아마. 한국 거랑 가격 비교 이렇게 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매장이 노랑노랑하고 예뻐요. 대박, 배경 너무 예쁜데 여기? 냐고비엣 갖고 메뉴 한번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여기 사진까지 나와 있어서 너무 좋다. 아니, 웬만한 한국 식당보다 더 친절하게 잘 돼 있어. 그리고 저희 지금 12시 좀 넘었고 예약 안 하고 왔는데 웨이팅 없이 바로 앉았습니다. 여기는 한국인들도 워낙 많이 오는 데이기 때문에 맛있을 것 같아요.
새우 하나 먹어야지.
좋아.
저는 반새우만 있으면 돼요. 나머지는 수현이 먹고 싶다. 먹을까? 분짜? 분짜, 반새우.
자, 반새우. 짜잔, 반새우 나왔습니다. 우리 건우가 먹고 싶어하던 반새우. 여기 반새우 먹는 법 QR 있었거든요. 소스가 두 종류가 왔거든요. 야무지게 먹자. 아, 여기 물티슈가 있네요. 수박 주스.
깻잎인가?
수박은 뭔가 스무디가 더 맛있었을 것 같은 느낌? 이 소스 계속 보여가지고 진짜 사야겠어요. 반새우까지 싹 올라갔고
이거 어떻게 먹어?
말아, 돌돌.
너무 큰데? 이게 맞아?
건우가 끝에 조각이라서 큰 것 같긴 해.
수현이 줄라 그래.
안 돼.
아니, 이건 나도 못 먹겠는데?
여기 너무 쾌적해서 좋아. 테이블 간 간격이 넓고 시원해요. 이게 말리면서 부셔졌나 봐. 감사합니다. 맛있어? 많이 먹어? 짠, 분짜. 이렇게 면 세 덩이랑 이렇게 고기 가득. 약간 이런 삼겹살 같은 고기가 있고 완자가 있어요.
그러게.
그리고 채소는 똑같이 이렇게 두 종류. 고기랑 새우도 들었어요.
다 먹고 갔어, 수박.
에? 이렇게 먹어보는 건 처음인데? 아, 뜨거워. 진짜 뜨거워.
진짜 수박만 들었다. 맛있니?
진짜 바삭바삭하다. 맛있어? 많이 먹어? 오이가 상큼하니 맛있네. 약간 느끼하니까.
뭔가 분짜가 더 맛있는
아, 그래요?
있어.
응. 그런 거 같아서 건우가 맨날 지적하면 뭐라고 하잖아.
알아야 된다. 내가 언제
아, 나 눈치껏 알아들어야지. 일단 반새우만 먹었을 때는 아까 그 반미가 더 맛있어.
반미가 맛있긴 했는데 그건 진짜 한국 맛이었어.
그런 건 중요하잖아. 맛있으면 돼.
저는 베트남 다낭의 맛이 아니야. 경기도 다낭시야. 진짜 잘 말았어요.
우와, 진짜 잘 말았다. 그죠?
반새우 말기 대회 이런 거 없나? 내가 1등 할 수 있을 것 같아.
1등하게? 진짜 막 두 번 말아보고 1등을 노리는 거야.
재능. 그게 재능이야.
진짜는 예상 가능한 맛. 둘 다 맛있긴 해요. 근데 이런 건 아니야. 그냥 거기 퍼호와 파스테라가 진짜 후 하는 맛이었어. 거기가 쌀국수 1등. 근데 메뉴 더는 못 시키겠다. 이게 양이 많아. 아, 근데 여기는 입맛에 다 잘 맞으니까 너무 좋아. 살겠어. 여기 진짜 2주 살아도 괜찮을 것 같아. 그리고 바다를 볼 수 있다 생각하니까 기분이 너무 좋아. 여기만 돌아다녔을 때 바다 느낌 전혀 아니잖아. 근데 코앞에 바다가 있다는 게. 라임하고 얼음하고 왔습니다. 오, 거품, 거품. 짠! 저는 맛있게 보고 다음 일정이 원래 카페였거든요. 카페 후보 3개 중에 하나를 가자였는데 혹시 거기 노보텔에 애프터눈 티 서비스가 있나 하고 찾아보니까 되게 예쁘게 나오는데 2만 원대인 거예요. 그래서 고민을 하다가 일단 숙소로 가보기로 했습니다. G8 거기 호텔에 가서 짐을 싣고 노보텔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저희 구글 후기 써가지고 5% 할인 받을 수 있습니다.
Another fair relationship gets us back to situationships, till this old dying soul feels half alive. I've looked for opportunity from East LA to Tennessee, and I hope it comes by 2025. There's a four-way stop on a one-way road, and that 210 view never felt like home.